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포로쥬 서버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쩡프로라고 합니다. 요즘 쉬었음 청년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리니지 클래식에서 제가 일 인 헤이샵 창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 헤이샵을 해보려 했냐면, 제가 수동으로 계속 사냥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은근히 체력 소모가 많이 크더라고요. 자, 어릴 때는 막 밤낮 모르게끔 막 사냥을 했었는데 지금은 막 밤 되면 여기 리니지에서 좀 어둡고 막 침침하고, 그리고 아이템도 계속 주우러 다녀야 되고, 게다가 데포로쥬는 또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몹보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고 피곤함을 느꼈고, 그리고 사냥 말고 다른 방식으로도 좀 골드를 벌어볼 수 없을까 하는 그 구조가 좀 궁금해졌어요. 뭐 장사하시는 분도 있고 막 이랬는데, 저는 헤이샵을 한번, 아 내가 그래도 리니지라는 게임 하는데 이것저것 저는 한 번씩 다 경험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사냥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 좀 골드를 벌 수 없을까, 그리고 그 구조는 어떻게 되는 걸까, 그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운영해보지 않으면 제대로는 알 수 없겠다 싶어서 이번에 한번 직접 열어봤고요. 그리고 군주를 선택하게 된 이유, 이제 헤이샵이라는 걸 하려면 haste 마법을 써줄 수 있어야 되는데 결국 버프를 파는 캐릭터가 필요하잖아요. 법사로 레벨을 높여서 스킬을 배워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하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기사나 군주가 이제 신속의 투구 이런 것들을 끼게 되면 기사 군주만 낄 수 있어요. 요정법사는 안 되고. 이렇게 하면은 스킬을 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사는 M이 적기 때문에 군주를 해서 이 스킬을 써줄 수가 있고, 이 스킬이 예를 들어서 마나를 사십이랑 사십오를 소모하는데 요거를 절반으로 줄여줘요. 요게 특혜예요. 기사랑 군주가 요 투구를 썼을 때만 주는. 그리고 성장하는데 제가 레벨 십일까지만 키웠잖아요. 요 십일까지 키우는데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허수아비 치면은 그냥 오 레벨까지 금방 오르고, 그 다음에 십일까지는 뭐 어디 파티 사냥을 하던 뭐 단체로 땡겨팟에서 이제 그쪽 사냥하는 곳에서 같이 하시, 하면은 금방 올립니다. 사냥은 이제 계속 어 이렇게 집중해야 되는데, 군주는 한번 키워놓으면 조금 좀 피로도가 어, 헤이샵을 하면 낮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레벨도 좀 고민을 했습니다. 십이랑 십오를 적어놨는데, 제가 어, 위즈를 전부 다 찍으면 레벨업을 할 때 엠피가 많이 올라요. 근데 전부 찍었을 때 보통 레벨당 그냥 사라고 보면 돼요. 렙 이에 팔, 뭐 삼에 십이, 오에 이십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십을 딱 찍게 되면 마나가 사십 정도 나오는데, 그럼 haste를 두 방 딱 써줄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십오까지 찍는다 이러면 육십 정도까지 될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조금 됩니다.
그래서 세 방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두 방으로 갈 것이냐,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생기는데, 이거를 제가 테스트해보는 입장에서 아, 바로 조금 너무 안 좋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굳이 십오까지 먼저 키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첫 번째 들었고요. 그냥 최고, 최적의 효율 구간까지만 키우는 게 맞다고 봐서 한 십은 너무 타이트하고 마나업은 살짝 있게 십일로 제가 여기서 마무리했습니다. 십까지는 그럭저럭 구까지는 좀 빨리 올랐고 십, 십일은 그거보단 살짝 적게 걸렸는데 그래도 한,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올 위즈에다가 스탯이 하나 남아요. 힘 대신 덱스를 찍은 이유는 어, 보통 기본적으로 어, 사전 쿠폰 보상을 받았을 때 어, 사냥꾼의 활을 많이 받잖아요. 저도 요정이라서 사냥꾼의 활을 받았기 때문에 요거를 들고 사냥을 하기 위해서 덱스 일을 찍었습니다. 캐릭터를 그 부캐릭터나 이런 것들을 생성하게 되면 내가 사전 쿠폰이 없다는 가정하에 다른 계정으로 만들면 사전 쿠폰을 적용할 수 있겠지만 요, 어, 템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계정에 하시는 분들은 아이템 장비를 전부 다 창고에 맡긴 다음에 캐릭터 하나를 생성해서 삼십 원만 벌고 그걸로 아데나를 찾은 다음에 그 아데나로 장비들을 전부 다 찾아서 사냥꾼의 활부터 이렇게 전부 다 착용을 해주고 레벨업을 마치고 다시 창고에다 집어 넣으시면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렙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덱스 일 찍은 이유는 이제 원거리 명중률이나 이런 것들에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헤이샵 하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그냥 아무 아이디에다가 그냥 일반 아이디에다가 헤이 파는 사람들이랑 혈맹을 딱 만들고 제대로 좀 이쁘게 꾸며서 만드는 사람들이랑 이게 신뢰도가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 사람이 돈만 먹고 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확실히 혈맹을 만들고 여러 가지 세팅을 해놨을 때 좀 신뢰도가 더 많이 올라가더라. 그래서 이제 혈맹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반적으로 리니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혈맹을 만드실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관리하기 할 이유도 없고 그 시간에 내 캐릭터를 성장시키거나 어, 아덴을 벌어서 캐릭터를 어, 장비 업글을 하거나 레벨업을 하거나 이런 시간이 지금 바쁜 상황인데, 그거를 이제 제가 대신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레-, 군주가 레벨이 십이 되면 혈맹을 창설할 수가 있습니다. 슬래시 혈맹 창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혈맹 창설할 수가 있는 그 창이 뜨고요. 아데나가 천 아데나가 필요합니다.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십부터는 또 호칭도 할 수가 있어요. 십일부터 호칭을 부여하게 되면 약간 이런 식으로 제 아이디가 버프샵인데 위에 이렇게 헤이랑 덱가격, 그 다음에 내가 할 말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써주고 마크까지 하게 되면 굉장히 신뢰도가 올라가죠. 아, 이 사람 진짜로 어, 헤이나 덱장사 이제 하는 캐릭이구나, 이런 식으로 신뢰도를 높여줄 수 있어요. 마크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이거 만들었고요. 아이디가 버프샵이고, 자, 문장 등록, 문장 등록을 딱 누르면 지금 자동으로 문장이 등록이 돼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문장이 요렇게 나오는데 제가 조금 눈여겨봤던 것들은 뭐냐면 이 H 마크, H 마크가 약간 그 명품 그 느낌도 나면서 살짝 좋았었고요. 눈에 확 들어오는 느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개 아니면 아래로 내리면 질, 특별, 요거를 어, 다른 헤이샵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최종적으로 고민했던 거는 이제 질 아니면 좀 저는 심플한 거를 좋아해가지고 질 아니면 H 중에서 선택해야겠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H 녹색을 어, 선택하게 됐습니다. 마크가 이제 좀 멋있고 눈에 띄는 게 중요한 이유는 좀 덜 이쁘게 돼 있는 것보다는 약간 딱 봤을 때 오, 아이디 옆에 마크까지 딱 이쁘면은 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저쪽으로 가서 괜히 어, 버프를 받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요 H 녹색 마크로 했고, 눈에 띄는 게 중요한 이유는 신뢰도를 높이고 호칭의 가격을 넣는 이유, 이거는 제가 뭐 말로 크게 설명할 필요가 없죠. 내가 이걸 살려고 했을 때 얼마인지 헷갈릴 이유가 없습니다. 아, 헤이가 얼마였지? 다른 사 헤이 샵마다 다르잖아요. 어떤 데는 뭐 백오십, 어떤 데는 삼백, 어떤 데는 이백오십. 이 사람이 딱 앞에 와가지고 거래를 했을 때, 아, 얼마인지 제 캐릭터 위에다가 이제 올려놓기만 해도 바로 가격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가격이나 제가 할 말까지 파란 물약 사는 것까지 같이 해놨습니다. 요 세팅을 끝나자마자 제가 신속의 투구도 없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이 막 주먹질이나 칼질을 하면서 산다 그러더라고요. 와, 이 세팅을 하나 해보자마자 바로 이제 반응이 탁 오는 걸 보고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먹히긴 먹히는구나, 이 구조를 느꼈었고요. 자, 이번 편은 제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편에 제가 이거를 직접 운영해본 후기, 이 헤이샵의 구조랑 제가 하면서 느꼈던 점, 요런 것들을 다음 편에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편 올라오는 거를 기대해 주세요.